괘씸한 며느리를 응징했습니다. 오늘은 정말 충격적인 사연을 들려드리려 합니다. 오랜 세월 아껴온 재산과 마음을 며느리에게 위협받은 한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시청자분들께 충격적이면서도 통쾌한 사연 하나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연의 주인공은 칠십 대 초반의 할머니, 이름은 김순자 가명입니다. 순자 할머니는 평생을 열심히 일하고 아끼며 살아왔습니다. 남편과 함께 작은 집에서 아이들 키우며 살아왔죠. 하지만 그 평화롭던 일상에 큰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아들 부부와의 갈등 때문입니다. 갈등의 시작. 사태는 예상치 못한 순간 시작되었습니다. 며느리의 첫 번째 경고 신호는 바로 순자 할머니는 건강상 이유로 가끔씩 집안일을 도와주러 아들 집을 방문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거실에서 아들 부부가 하는 대화를 우연히 듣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시어머니를 쫓아낼까? 순자 할머니의 귀에는 그 말이 마치 천둥처럼 들렸습니다. 그동안 며느리와는 서로 예의 있게 지내려고 노력했지만 이 말 한마디로 모든 신뢰가 무너졌습니다. 할머니는 잠시 혼란스러웠지만 곧 결심합니다. 이제 더 이상 당하지 않겠다고. 그 결심이 바로 며느리를 응징하는 계획의 시작이었습니다. 며느리의 실체. 며느리는 생각보다 교묘했습니다. 재산을 노리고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며느리는 단순한 가정 내 불화만 일으킨 것이 아니었습니다. 할머니가 며칠 여행을 간 사이 아들 부부는 순자 할머니의 재산을 처분하기 위해 움직였습니다. 부동산, 금전, 심지어는 오래된 골동품까지 할머니가 평생 모아온 재산을 손쉽게 처분하려 했던 것이죠. 순자 할머니는 이 사실을 알게 되면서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단순히 화만 내는 것으로 끝내지 않았습니다. 그동안의 증거, 대화 기록, 계약서, 거래 내역을 하나하나 정리하며 대응 전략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응징 계획. 할머니의 계획은 치밀했습니다. 지금까지 참았던 감정을 폭발시키기로 했습니다. 순자 할머니는 단호하게 행동하기로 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증거 확보. 며느리가 몰래 팔아치우려던 물품과 거래 내역을 사진과 영상으로 기록했습니다. 아들에게 확인시켜 며느리의 행위가 명백히 불법임을 알렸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법적 대응 준비. 변호사와 상의해 며느리의 불법 행위에 대한 문서를 준비했습니다. 동시에 친척과 이웃에게 상황을 알리며 필요시 증인으로 세울 수 있는 자료를 확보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심리적 압박. 할머니는 며느리가 함부로 행동하지 못하도록 아들과 가족 간의 명확한 경계를 세웠습니다. 며느리의 탐욕과 교만을 단호하게 드러내며 더 이상 쉽게 접근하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응징 실행. 드디어 응징의 순간이 왔습니다. 며느리는 할머니의 결심을 눈앞에서 체감하게 됩니다. 순자 할머니는 치밀하게 준비한 증거와 계획을 토대로 며느리를 공개적으로 경고했습니다. 가족 모임 자리에서 며느리의 행위를 하나하나 증거와 함께 밝혔습니다. 며느리는 당황하고 계획이 실패로 돌아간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법적 절차까지 준비되어 있어 며느리는 더 이상 함부로 재산을 처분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순자 할머니는 단호했지만 동시에 자신이 당했던 수모를 되갚는 과정에서 마음속 깊은 카타르시스를 느꼈습니다. 교훈과 감정. 순자 할머니는 결국 평화를 되찾았습니다. 우리 모두 가족 간 신뢰를 소중히 해야 합니다. 이 사건 이후 순자 할머니의 집안은 다시 평화를 찾았습니다. 아들과 며느리 모두 할머니의 단호함과 준비된 대응에 경각심을 가지게 되었죠. 이 사연은 단순한 가족 갈등이 아닙니다. 재산 문제뿐만 아니라 인간관계에서의 신뢰와 경계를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때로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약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경험과 지혜로 충분히 자신을 지킬 수 있다는 교훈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순자 할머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평생 모은 것, 내 마음과 재산 모두 지킬 권리는 내게 있습니다. 이제는 당당하게 살아갈 것입니다. 오늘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혹시 사연 중 마음에 드신 부분이 있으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